신뢰할 수 있는 소식에 따르면 십일 세의 히트 트로트 스타 빈예서이 오늘 일본에서 기다리던 기자회견에 참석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는 트로트 걸스 저팬을 위한 것으로 이 중요한 소식은 전 세계 트로트 팬 커뮤니티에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은 빈예서를 트로트 걸스 저팬의 고문으로 공식 발표했는데 그녀의 어린 나이 때문에 많은 이들이 놀라워했습니다. 일본이 빈예서에게 특별한 애정을 표현한 것이 주목할 만한 점입니다. 그들은 그녀를 일본으로 비행시키기 위해 개인 비행기를 제공할 정도로 빈예서에 대한 깊은 존경과 존경을 보여주었습니다. 빈예서의 매력과 명성은 부인할 수 없는 것이며 그녀가 퍼포먼스를 할 때마다 열광과 칭찬의 파도를 일으킵니다. 전통적인 한국 트로트의 요정으로 알려진 그녀는 일본 시장이 갈망하는 많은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매력과 한국 문화를 진정으로 대표하는 그녀의 표현은 그녀의 공연에 흥미를 더합니다. 빈예서는 재능 있는 가수일 뿐 아니라 능숙한 안무와 창의적인 무대 스타일을 자랑하며 동료들과 차별화됩니다. 빈예서는 고품질의 노래로 음악 산업에 중요한 기여를 해왔습니다. 그녀는 퍼포먼스 스타일과 이미지 측면에서 새로운 문을 열어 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특히 지난해 댄스 트로트 M을 발표했을 때 그녀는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스타일을 자랑했습니다. 그녀의 공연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댄스 요소의 독특한 조합은 국내외에서 지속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빈예서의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일본에서 특별한 손님들까지 놀라게 했으며 그녀가 두려움을 느끼는 재능으로 그녀의 지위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단지 새로운 얼굴이 아니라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놀라운 연결력과 혁신적인 퍼포먼스는 그녀를 차별화시켰습니다. 전체적으로 빈예서의 트로트 걸스 저팬의 고문으로서의 지위에 오른 것은 그녀의 경력에서만의 이정표가 아니라 한국 트로트가 일본 시장에서의 크기와 영향력을 확장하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빈예서의 트로트 걸스 저팬의 주요 고문으로서의 기대는 그녀에게만 중요한 사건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진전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뛰어난 재능으로 빈예서는 한국과 일본의 팬들과 프로듀서들의 주목을 끌게 되었으며 음악 산업에서 떠오르는 별로 그녀를 표시하게 되었습니다. 트로트 걸스 저팬의 주요 멘토로서 일본에 초대받는 것은 새로운 도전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을 개발하고 주장하는 기회입니다. 이것은 그녀의 경력에 상당한 돌파구를 제공하며